수소산업 육성. 여러분, 미래에는 자동차도, 집의 난방도, 공장의 에너지도 모두 깨끗한 연료로 움직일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수소에너지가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핵심입니다. 경상남도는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230개 이상의 수소 관련 기업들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수소 산업의 중심지랍니다. 수소는 물에서 얻을 수 있어서 무한하고 사용할 때 오직 물만 배출해서 환경 오염 걱정이 전혀 없어요. 경남에는 이 수소 연료 전지를 만드는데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이 많이 있답니다. 잠수함에 들어가는 아주 특별한 수소 연료 전지를 세계에서 두 번째로 상용화한 기업부터 연료 전지나 수소 파이프라인 같은 핵심 부품을 개발하는 기업들까지 다양한 기업들이 경남의 수소 산업을 이끌고 있답니다. 경남은 이렇게 깨끗한 수소 에너지를 통해 지구 환경을 보호하고 여러분과 같은 미래 세대에게 푸른 하늘을 선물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